네, 어, 시사 토크쇼 시사적중 이월 십육일 방송 우리 강범석 박사님 자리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네.
아, 지금 강 박사님 지난 방송에서 음, 북한이 선택할 수 있는 것이 남북연락사무소가 될 수 있다 얘기하셨잖아요. 미국을 자극하지 않고 한국에 어떤 충격적인 걸 줄 수 있는 거. 근데 결국은 얘들이 실행에 옮겼어요. 네, 이 연락사무소 이제 폭파 어제 오후부터 영상이 돌고 그랬는데 우리도 있죠. 영상 좀 잠깐 보여주실래요? 네, 이게 이제 다행스럽게 우리 군인이 국방부에서 어, 저 폭파할 거를 예견을 하고 포커스를 다 맞춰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었던 상황인 것 같고요. 네, 아주 정확하게 찍어냈습니다. 제가 그 엊그저께 방송을 하면서 제가 한 백칠십구억인가 들었다고 이렇게 생각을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예, 그게 아니고 정부가 다시 이제 수정을 좀 했습니다. 이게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칠일 남북 정상이 함께 발표한 판문점 선언 제일 조 삼 항에 따라 남북 인원이 상주하는 연락사무소를 개성에 설치하기로 하면서 이천오 년 남북교류협력 협의사무소라는 이름으로 지어진 건물을 그 리모델링해서 사용을 했다고 그러네요. 여기에 모두, 어, 정부 발표로는 이백사십팔억 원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전부, 어, 우리 정부에서 돈을 지출을 했고요. 음. 이것이 부셔져 내리는 데는 음, 불과 뭐 몇십 초 걸리지 않았어요.
삼 초라고 그러죠. 삼 초.
삼 초요? <laughs> 네, 네. 자, 어떻게 보셨어요, 저걸?
음, 뭐, 참, 참담하죠. 어, 그리고 모욕감을 느끼고, 어, 경악스럽기도 하고, 다시 한번 이제 북한이 어떤 존재들인지를 한번 이제 알게 된 계기가 아니었나, 우리 국민들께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예. 음. 네. 음.
정말 우리가 잘 예측했다고 그래서, 어?
네, 네.
우리 책임이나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다 한 건 아니에요.
음.
뭐, 막을 수 있었냐 없었냐 차를 떠나가지고, 야, 앞으로 북한하고 더 얘기를 한들 또 무슨 의미가 있겠나 싶은 생각도 드는 거예요.
예.
뭐 끝까지 오다가 뭐 대결로 가자는 얘기는 아닌데, 뭐 아마 제 짐작에 좀, 좀 섣부른 얘기입니다만은 이 상태로 계속 가지는 않을 거고요.
아. 네. 음. 네.
어, 또 다시 이제 또 이제 봄날이 올 겁니다. 또, 또 아마 그러면 또 박수치고 또 무슨 저 이벤트 하고 무슨 뭐 또 기공식도 하고 준공식도 하겠지만 그 뒤에 이런 일이 또 안 온다고 어떻게 보장하겠어요?
아, 네. 음. 예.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제가 보기에 북한은 저 북한식의 사고방식, 어, 그리고 자기들은 이게 옳고 자기들 딴에는 이게 효과적이라고 보지만 정말 그 자기들 이외에 자기들의 대화 파트너가 될 상대방에 대해서는 전혀 고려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음. 네. 어.
어떻게 믿고 또 얘기하겠어요? 아마 이게 지금 한, 몰라, 아직 한겨울이 아니고 아마 겨울 초입이라고 보겠죠?
음.
한겨울까지 또 갈 겁니다. 아주 춥고 싸늘한 날씨가 있다가 또 봄날이 올 거예요.
네. 음. 네, 네.
그럼 우리 봄날이 온들 그 뒤에 또 겨울이 올 거라고 다 예상하고 있으면 봄날의 그 봄이 느껴지겠어요?
음.
춘래 분사춘이죠.
그렇죠.
그, 그, 그 자체가.
음.
그러니까 이게 북한이 정말 길게 보면 이런 식의 행동이 과연 자기들이 얻고자 하는 거를 얻기에 적절하고 현실적인 방안인지 좀 생각해야 되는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북한은 너무 바깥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너무 막무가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 이 지금 제가 또 걱정이 그 우리 강 박사님이 말씀하셨던 게 우리 나와서 어떤 그 시사에 대한 맥을 짚어주신 것이 거의 다 맞췄어요. 만약 마치 점쟁이처럼 그러면서 본인은 점쟁이가 아니라고 막 항변을 하지만 사실 다 맞히고 있잖아요. 그 다음 얘기, 김여정이가 했던 거, 그 다음 얘기가 있잖아요. 그게 또 실현 가능성이 또 높아졌기 때문에 이 지금 우리가 정부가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부분도 좀 깝깝하긴 할 것 같아요.
그거 전에 그 얘기도 해야 되는데 그 전에 이런 겁니다.
예.
아마 틀림없이 할 거예요. 이것도 하잖아.
예.
그러니까 이게, 이게 사실은 이거에 대해서 저 많은 분들이 우리 측 대응과 별개로 북한은 자기 나름대로 계획표를 가지고 그냥 쭉 진행할 거다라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다음 단계도 있을 거다라는 거죠. 저도 그렇게 보는 게 이게 사실은 시작이 뭐냐면은 작년 이월 하노이 회담 불발이에요.
네. 네. 음.
사실 따지고 보면은 작년 하노이에서 그 최고 존엄인 우리 김정은이, 김정은 위원장이 개망신을 당하고 온 거거든.
아, 예, 예. 네. 그렇죠.
어?
그, 예.
육십 시간, 육십 일? 육십 시간이죠? 그 먼 길을 기차 타고 가서 트럼프한테 요새 그 저 개그 프로에 나오는 것처럼 그 김치 싸대기를 한 대 맞고 온 거야.
기차에 타고, 어, 예. 그래.
망신 당한 거거든.
망신 당한 거예요.
예.
개망신, 국제적으로.
그러니까 그리고 와서 돌아오면서 누가 나를 이런 데 오라고 했고, 어?
음. 음. 네.
우리가 이렇게 하면 저 미국이 들어줄 거라고 예측한 작자들 나오라고 해가지고는 막 그 막 그 숙청도 당하고 혼도 나고 그랬던 거 아니야.
음. 음.
그다음에 지금 막 혁명화 교육인지 의식화 교육인지 다시 받고 이제 김영철은 복귀도 하고 한 건데 사실은 그거에 대한 저는 이제 복수전의 시작이라고 봅니다.
아.
그래서 이 최고 존엄이 결정해서 진행된 일이 잘 안 되는 거를 북한 인민들이 아는 게 더 겁나는 거예요, 사실은.
네, 네.
먹고 못 살고 배고파 죽고 하는 것도 정말 큰일이지만 북한에서는 신격화된 최고 존엄의 권위가 흔들리면 북한이라는 사회 자체가 유지가 아마 안 될 겁니다.
음. 네, 네. 네. 음. 음.
그게 더 클 거예요. 근데 그게 흠집이 났어.
예.
그래서 지금 아마 어쩌면은 뭐 김정은이가 자기는 트럼프나 시진핑하고 상대할 수준이어가지고 그 남한의 대통령은 내 동생으로 충분하다 뭐 이렇게 하시, 말씀하시는 분도 있지만 더 이상 아마 이런 대외 문제에 대해서 김정은이 나서지 않을 가능성이 있어요.
음. 음. 어.
왜냐하면 나섰다가 또 망신당하면 정말 이거는 저 그 북한 사회를 뿌리채 흔들 수 있는 어?
또 망신당하면. 음.
예.
과거에 그 중세시대에 신의 부재가 막 확인되는 것처럼 북한을 유지하는 그 백두혈통 신격화된 존재의 최고 통치자의 권위가 무너지는 그 상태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이제 복수전의 시작이에요.
예. 음. 그렇죠. 음. 음.
그렇게 보면은 이거를 벌써 일 년 한 삼, 사 개월 가까이 나름대로 준비해 온 거예요.
아.
그런 연장선에서 보면은 과연 그 시간 동안 우리 정부는 뭘 했냐라는 거죠.
음.
제대로 하고 있었겠죠.
예, 예, 뭐, 네, 예.
어? 아, 하고 있었겠, 있다고 믿고. 하지만 했다라고 하면은 저 최근에 김여정의 성명이라든지 주요 북한 당국자들의 개인 성명이 나올 때 우리 측 정치권, 특히 여당이나 청와대의 대응이 제가 보기에 조금 늘 핀트가 어긋났어요.
음. 네, 네.
어? 지금 이 지경까지 왔는데 대북전단 얘기를 하고, 어?
음.
폭파하기 전날 뭐 종전선언 결의안을 내겠다고 하고, 어?
예.
어, 폭파하는 당일날 국회는 국회대로 막 밀어붙이고, 이게 뭐냐면은 뭔가 그 대한민국 국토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안전을 지키는 역할, 대통령의 역할이 나는 헌법을 수호하고 이게 저 대한민국의 국토와 우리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데 최선을 다하는 게 대통령의 임무잖아요.
그래. 음. 예.
어?
예, 예.
사명이잖아.
음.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누가 봐도 북한은 하노이 회담 이후로 뭔가를 준비해 오고 있었는데, 그러다가 물론 이제 코로나 때문에 약간 그게 좀 어긋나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더 악화된 것 때문에 자꾸 됐겠지만 여기까지 온 거예요.
음. 음.
어제 오늘 결정된 게 아니거든.
네.
그래 보면은 그 사이에 북한의 예측이라든지 북한이 아 했을 때는 아, 저 아 뒤에는 뭐가 있을 거다라는 걸 예측해서 그 대비를 해야 되는 거고, 사실 이 폭파 장면도 우리 군이나 정부에서는 알았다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심지어 아니 당연히 알 수밖에 없는 게 대북 정, 저, 정보 자산이 있는 건데, 그리고 더군다나 멀지도 않은 뭐 몇 킬로 전방에 있는 부대에서 그 개성공단의 움직임, 그다음에 이 연락사무소를 폭파하겠다고 이미 공언했기 때문에 그 티엔티가 반입되고 설치되는 게 다 관측이 됐는데 그게 어제 터질 거는 몰랐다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저렇게 자세히 찍었죠. 예. 예. 네.
그럼 과연 정말 북한이 돌아가는 내용을 정말 우리가 알고 있을까? 그 전에 우리가 김정은이가 사라졌을 때 이게 뭐 코로나 때문이다 뭐다 해서 뭐 마치 자세히 아는 것처럼 얘기했지만, 북한 내부에서 물론 최고 지도부에서 결정되는 일이긴 하지만 지금 북한에서 무슨 생각을 하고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우리가 파악하고 있나?
어. 음. 아.
파악한 게 있으면 아마 그 역할을 해야 될 정의용 그 청와대 안보실장이나 서훈 국정원장이 무슨 움직임이 있었을 거예요.
네네.
공개적으로 발언하지 않더라도. 근데 두 분이 최근에 무슨 움직임이나 발언을 했다는 간접 보도도 없어요.
음. 예, 예.
자, 그러면 과연 그 오늘 북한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는 몰라도 쭉 해왔던 거에 대해서 대충 감이라도 잡고, 예측이 가능하니까 감이라도 잡고 아, 이런 방향으로 갈 거다라고 대비를 하고 차라리 그 정도에서 어느 정도 선에서 미리 국민들한테 알려줬어야죠.
음. 그렇죠.
음.
예.
아, 이거는 실제로 연락사무소를 폭파할 수도 있는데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된다.
폭파할 거다. 예.
이건 우리 재산이고 그거는 국제법 위반이고, 이렇게 되면은 그 향후 남북 대화에서도 굉장히 그 장애물이 될 수 있다 경고를 했었어요.
예. 그렇죠.
경고에도 불구하고 폭파시킨 거하고 우리 모르고 당한 거는 좀 저는 다르다고 봅니다.
네, 네.
맞짱 뜨는 것처럼 보이는 건 차라리 우리 국민들한테는 우리 정부가 좀 당당해 보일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 정부가 그냥 모르고 있다가 한밤중에 어디 가서 그냥 어디서 날라온지도 모르는 돌멩이에 어디 머리 맞는 것처럼 정부가 불시에 습격을 당하고 당황하고 오히려 지금 북한이 노린 게 그거였거든.
음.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 군사적 행동이긴 하지만 물리적 행동이긴 하지만 아주 고도의 심리전이에요.
네, 네, 네.
폭파시켜서 가루로 만들어 버렸거든.
그러니까요.
그냥 철거를 한 것도 아니고 일거에 삼 초 만에 폭파시켜서 가루가 돼서 먼지가 날려버렸어.
음.
먼지로 날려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면전에서 모욕을 준 거고 우리 음.
예.
정부에 대한 국민의 불신을 자극하기 위한 고도의 심리전이에요.
그러니까 이 강하게 나갈 땐 강하게 나가야죠. 우리 근데 제가 좀 아- 안타까운 게 그겁니다. 민주당 의원 중에 그 어느 어- 의원 한 명도 대통령을 그렇게 그 중상모략하고 그 저 냉면을 처먹었냐고 하는 정도까지 발언이 나오는데도 그걸 지적하는 친구가 하나도 없어요. 그거를.
오히려 그거를 지적했던 진중권 교수를 연이어 이제 비난한 분이 있었죠.
음. 그러니까 답답한 거죠. 예.
그러니까 진 교수가 그 전에 대통령 그 연설문에 대해서 언급했을 때 사실은 그건 뭐냐면 대통령의 고유의 철학이나 이 현상에 대한 대통령의 깊은 고민이 잘 안 보인다.
네. 철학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음.
너무 그 원론적이고 어찌 보면 약간 피상적인 선의 언급으로 그치는 수도 있다. 정말 대통령다운 고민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음.
그리고 어떻게 보면 약간 충정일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거에 대해서는 전부 나서서 막 했는데 그 뒤에 북한이 한 얘기에 대해서는 아무도 얘기 안 해.
한마디도 아니 진 교수가 청와대에 이렇게 저 원고 써주는 보좌관이 어- 있다는 걸 몰라서 한 소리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이제 북한 문제가 그 우리의 또 다른 의미로 이 현 시점에서 하나의 성역이 돼버렸어요. 못 건드리니까 남북 대화라는 거는 그 자체가 우상이 돼버렸을 수도 있어요.
네, 예. 네.
남북 대화가 왜 필요한지, 남북 대화가 뭘 위한 건지, 어떻게 진행돼야 되는지에 대한 진지한 고민이나 토론도 잘 안 되는 거예요. 남북 대화는 무조건 해야 되고 남북 대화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언급하는 거는 반민족적인 행위고 냉전주의자고 수구 꼴통으로 몰아가는 식이 되니까 그냥 그 우리가 저 우상처럼 뭐 여기 제단에 올려놓은 우상처럼 보기만 하고 손도 대면 안 돼.
음. 음. 예. 음. 음.
우리가 그 우리가 지금 자꾸 부족주의 얘기를 제가 하잖아요.
<laughs> 참. 예, 예, 예.
자꾸 우리가 지금 이십일 세기에 자꾸 그런 식으로 그 인간의 이성과 상식으로 건드리면 안 되는 그 성역, 토템, 넘어서면 안 되는 금기 영역들이 음. 자꾸 생기는 게 저는 마땅치 않다는 거죠. 그게 반이성적인 거예요.
예, 예.
비합리적인 거고.
이날 그 이제 이게 십육 일 상황이지 않습니까? 아, 십오 일 상황, 십육 일 상황이었죠.
어제 예, 십육 일이죠.
예, 십육 일 상황이고요. 그 전날이죠. 십오 일에 그 저, 음, 이십 주년을 맞아서 어, 문 대통령이 디제이가 착용했던 넥타이를 메고, 어, 이십 년 전을 회상하면서 이젠 더 이상 기다릴 때가 아니다. 이제 본인이 좀 적극적으로 나설 그런 시간이 됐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사실 이마저도 지-, 뭉개버린 거에 그런 의미인가 아닌가 생각을 해요.
어, 그렇죠. 저 그 얘기 잘하셨는데, 저, 저도 그 생각한, 그, 이거는 지금 이마저도 무시한 게 아니고, 이게 타겟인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예, 예. 네. 예, 예. 아, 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대통령에 대한 공격인 거예요, 지금.
음. 아, 그러니까 포인트가 대통령이라는.
우리 남한 정부, 예, 남한 정부가 아니라 이게 결국은 의도된 바 중에 이런 것도 있다고 보는 게 아마 이러고 나서 그 내일이나 모레 이제 아마 그 여론 저 조사한 게 나올 거예요.
예. 네.
어?
예.
만약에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는데 만약에 이거로 인해 가지고 대통령 지지도가 만약에 좀 하락한다.
예, 예. 음.
그럼 북한이 그게 원하는 걸 수도 있어요.
어.
뭐냐면은 이 문 대통령의 정치 생명에 대해서도 자기들이 어찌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네.
제가 그전에도 저 이 북한이 지금 남한 정치에, 한국 정치의 플레이어라고 그랬잖아요.
음.
응?
예, 예, 예.
적극 아주 굉장히 비중 있는 플레이어가 돼버렸는데 음. 그런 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모욕을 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타겟은 대통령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포함해서 그 외적으로는 대통령에 대한 정말 이거는 그냥 그냥 해도 되는 모욕적인 말을 너무 과장되고 하고 또 이렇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저 남북 공동연락사무소가 문재인 대통령의 남북 대화의 최대 결실이거든.
음. 네.
그리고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성과고 이거는 먼지처럼 날려버렸어.
음. 네.
면전에서 모욕을 준 거라니까요.
그래.
이걸 통해서 그 우리 국민으로 하여금 대통령에 대한 신뢰, 지지 이런 거를 좀 약화시킨다고 하면은 아마 어쩌면 그거를 북한이 노리는 바일 수도 있고, 아까 얘기하다가 좀 제가 제대로 마무리를 못 짓는데 추가적인 도발이 있을 거다라는 게 뭐냐면 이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최고 존엄의 권위가 훼손된 흠집이 난 사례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보강하기 위해서는 그 당이 결심하면 우리는 한다잖아, 북한은.
음.
어?
네, 네, 네. 음.
당이요 결심만 하시라. 우리가 행동은 우리가 한다. 이 식인데 음. 김여정이 입에 나온 얘기는 그래서 김정은이 직접 얘기는 안 하지만 김정은의 속내를 김여정이가 그 공개한 거는 반드시 지켜진다는 거를 북한 주민들한테 보여주려고 할 거예요.
음. 예. 음. 예, 예.
그래서 저는 이게 짧은 시간 안에 한 게 이미 그 경고로부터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든지 간에 이, 삼 일 안에 폭파시킨다는 준비가 돼 있었던 거예요, 이미.
네, 네.
해서 자, 이미 준비는 진행되고 있었고 그 중간에 폭파시켜버리고 산산조각 나는 꼴을 비참한 광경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하고 이미 그 사이에 이미 준비가 진행됐다가 어제 딱 한 거예요.
음. 음.
다음 것도 뭔가 될까? 지금 그렇게 따지면은 이미 시작됐대잖아요.
예.
그 개성공단이라든지 금강산 지구 내에 군부대를 진입시키고 뭐 지피를 다시 재건하고 서해안 포 아마 그거는 그 네 가지는 어떤 식이든 현실화 저는 될 거라고 보고 그 준비를 해야 될 거고 오히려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 정부가 미리 국민들한테 설명도 하고 해서 예방주사를 놓을 필요가 있다.
군부대 이런. 예. 음. 음. 예, 예.
연평도 포격처럼 갑자기 당하는 식의 우리가 대북 정찰 자산이고 무슨 뭐 한미 저 동맹의 뭐 강고한 틀 해도 어찌 보면 그건 물론 이제 국지 도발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잡아내는 건 어렵지만 알고 당하는 거하고 모르고 당하는 건 차이가 크거든요.
음. 그렇죠.
우리가 여름에 태풍 오는 거 누가 몰라요? 우리가 태풍 옵니다라고 정부, 아, 태풍 오니까 태풍 조심하세요 얘기하는 거로 정부의 책임이 끝이 아니라니까.
그렇죠.
매달 며칠 몇 시에 어느 지점으로 태풍의 눈이 상륙할 거고 그 얼마 전부터 어디에는 무슨 태, 저 바람이 불 거고 뭐 비가 올 거고 뭐를 준비해야 되고 이걸 다 하라는 거냐.
음.
그렇게 해도 태풍 피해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요. 예.
그래도 태풍 피해가 나도 그 정부나 기상 당국의 발표가 정확하거나 그 대비책이 맞았다면 정부에 대한 신뢰는 흔들어지지 않아.
음. 음.
하지만 자 태풍 옵니다 조심하세요 라고 하고서는 언제 오는지 어디로 오는지 어느 규모로 오는지도 모르고 있다가 내가 온다 그랬잖아.
음. 음.
태풍 온다 그랬는데 왜 말귀를 못 알아들어 하는 식이 안 된다는 거죠.
음.
어제 우리 통일부 장관식의 당, 저 발언이 그거에 전혀 몰랐던 것 같아.
예. 아,
본인도 당황했겠죠. 근데 명색이 주무장관이 예고된 것이었다.
그래 말이에요. 예, 예.
아니, 태풍으로 누가 몰라?
<laughs>
우리가, 우리가 원하는 거는 태풍을 막으라는 게 아니잖아요.
예, 예.
어떻게 인력으로 태풍을 막겠어. 하지만 매달 며칠 몇 시에 뭐 어느 지점으로 어?
음.
상륙할 거고 어? 그로부터 사십팔 시간 전부터는 강풍이 불 거고 응?
예. 음.
뭐 삼십육 시간 전부터는 아주 큰 비가 내릴 거고 어? 그러니까 뭘 저 조심해야 되고 뭐 시설물 관리하고 그다음에 그 상황에 문제가 되면 공무원들이 나가서 뭐 위험한 데를 한번 점검하고 대피도 시키고 이런 거를 정부 보고 하라는 거잖아요.
예, 정부의 좀 강력한 대응을 지금 촉구하는 쪽의 의미신 것 같은데요. 좀 요걸 좀 여쭤보고 싶어요. 문 대통령이 이제 십오일 날 답답했겠죠. 이게 붉은 전단 때문에 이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어, 이, 저, 그렇다고 막 퍼줄 수는 없으니까 그동안 문 대통령이 직접 얘기했던 것들, 어, 북한하고 어떤 그, 음, 개별 관광이나 철도, 뭐 도로 연결 사업 뭐 이런 거를, 어, 좀 하겠다라고 시적으로 좀 뭐 저기도 했잖아요. 퍼포먼스도 하고. 근데 이 부분을 안 해주니까 이런 거 아니냐 해가지고 이 부분을 하겠다라고 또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가능합니까, 이게 지금?
아유, 지금은 오히려 그게 이제 어느 쪽으로 보든지 간에 그 북한이 약간 저 의도적으로 과장되게 그 적대감을 표명하고 과장되게 이런 그 행동을 들어갔다 치더라도 이 시점에서 바로 얼굴을 바꿔가지고 그래 얘기 다시 하자 웃으면서 하기 어려워요.
네네. 네. 아, 어. 네. 아, 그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거는 상식적으로 안 되잖아요.
예.
그거는. 두 번째는 그게 아니고 실제로 북한이 뭔가 내부적인 위기가 있고 그 뭐 위기라는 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경제적 위기도 되고 그 수령의 권위에도 어 약간 저 조짐이 균열의 조짐이 있고 뭐 이런 거를 막고자 하는 의지라고 한다면 더더군다나 우리의 대응이 아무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음. 네네. 음. 네.
일단은 우리를 조져서, 아, 죄송합니다.
음. 네.
우리를 막 공격하고 책임 우리한테 전가시키고 그 우리, 우리 대통령이나 우리 정부를 우스운 존재로 만들어서 상대적으로 자기들의 존재나 가치를 높이려는 전술을 쓰고 있다고 하면 지금 우리가 가서 얘기하자고 하는 게 저런 식으로 간청했는데 우리가 거절했다 이런 식의 반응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네. 음. 음. 네. 네. 음. 그렇죠. 그, 음.
더군다나 이제는 아주 어려워진 게 내 대통령께서 무슨 얘기를 하시는 게 좀 조심스러워졌어. 제가 봐도.
네네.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당분간은.
아, 음.
왜냐면은 이게 쟤들이 보여줬어요. 대통령에 대해서 절대 저 무슨 주방장이 나와서 욕을 하잖아. 에?
그러니까요.
에. 그러면 이제 조금 더 지나면 어디 저기 시골에 무슨 저 꼬맹이 시켜서 막 욕할 수도 있어요.
그러
그러니까 이게 그 <laughs> 근데 뭐 그건 그런데 하여간에 그 우리 측하고의 대화 파트너는 김여정이라고 딱 지정을 해뒀어요.
거짓말쟁이야 이렇게 하면서. 네. 네.
대통령이 얘기하는 순간 김여정하고 대통령이 같은 급이 돼요.
네.
그러니까 우리도 김여정의 그 counterpart가 될 그 대화 상대가 누군지를 우리도 정해야 되는데 그것도 좀 애매해졌어요, 사실은.
네. 네, 네.
어, 그게 또 오히려 북한을 자극할 수도 있고.
음.
그렇다고 뻔히 알면서 김여정이 한 얘기에 대통령이 대꾸하고 또 김여정은 아주 혼내듯이 얘기하고 또 아까 저 우스개처럼 얘기한 거지만 주방장이 아니라 더 아주 더 하찮다고 하면 사람한테 하찮다고 하면 안 되지만 그냥 더 사실은 비중이 낮은 존재로부터 막 우리 대통령을 비난하는 말도 나올 수도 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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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게 지금 결과적으로는 그 대한민국을 지금 모욕하고 있는 거예요.
네.
대통령을 건드리면서 대통령에 대해서 비난과 조롱을 퍼부으면서 대한민국을 지금 모욕하고 있는 중인 건데 이게 외교 관례로도 안 맞고 우리가 알고 있는 국가 간의 교류와 대화의 상식, 예의 다 안 맞아요.
음. 음.
정말 그러다 보면 북한이 정말 그 국가의 형태를 갖고 있지만 이게 무슨 국가인지. 응?
그러니까 정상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게 다니까 다 비정상적인 게 지금 그 정치권에서 유일한 대안으로 현 상황에서 대안으로 특사 파견을 얘기를 했습니다. 대북 대미. 근데 지금 김여정이 이것도 그냥 다 발표하면서 웃기지 마라 이거 아니에요? 지금 분위기는 그렇잖아요. 북한의 분위기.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은 그런 거를 받아들일 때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저쪽이 좀 어떻게 보면은 저 의도적이든 실제로든 화가 나 있는 거예요.
예.
막 예를 들어 우리 사람 그 개인 간에도 상대방이 화났을 때는 어떻게 보면 그냥 듣고 있는 것도 방법이에요.
예. 네네. 음.
잘못 얘기하거나 거기다 잘못 대거리 잘못하면 오히려 더 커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정말 어른스러우면은 그 상대방이 막 화를 냈을 때는 이유가 있든 없든 하면은 화를 충분히 낼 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어른스러운 거예요.
맞습니다. 예. 그렇죠.
어, 거기 상대 내고 어설프게 막 타이르려고 하거나 뭐 오히려 같이 막 이렇게 서로 사때리면 싸우거나 어설프게 달래려고 하거나 다 안 먹혀.
네네.
어느 정도 지나가면 상대방이 들을 때가 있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어제 오늘 갑자기 부지 그, 어, 한순간에 화가 난 게 아니잖아요. 작년 이월 달부터 쭉 왔다니까요. 그리고 이게 그, 그 전에 싱가포르 같으면 김정은한테 트럼프 대통령이 한 방 먹이고 온 거잖아요.
그, 그때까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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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어떻게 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다가온 거예요. 제가 보기엔 성격적으로 심리 유형별로 트럼프 대통령이나 김정은 위원장이나 굉장히 저 비슷한 캐릭터 같아요.
예, 어,
이 트럼프 대통령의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나온 얘기 보면은 그 세상을 딱 이분법적으로 보고, 그리고 실제로 본인도 그런 얘기를 해요.
예, 음,
세상은 predator, 포식자하고 victim, 희생자만 있다.
음,
나는 절대로 희생자 편에 서지 않는다.
생전, 음,
그리고 어려서부터도 그 누군가가 트럼프를 모욕하거나 공격을 하면 반드시 몇 배로 복, 복수해줬다는 거예요.
아, 어,
그리고 그 따지면은 그, 저 십팔 년 그 육일이 그 싱가포르 회담은 별 준비 없이 우습게 보고 나타났다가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 위원장한테 한 방 맞은 거예요.
예, 예,
그거를 벼르고 별렀다가 십구 년 이월에 이게 어렵게 온 또 김정은 위원장을 트럼프 대통령이 한 방 다시 매긴 거야.
예, 한방 두 예, 예,
지금 일 승 일 패야. 어찌 보면 이거는 지금 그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그 김정은의 삼 차전이 시작되는 거예요.
예,
타겟은 우리 정부나 대통령은 아니야.
음,
근데 이걸 딛고 아마 어떤 식이든 미국에 대해서, 트럼프에 대해서 뭔가를 이제 되돌려 줄 생각도 아마 할 것 같고, 뭐 어떤 식이든 뭐 그렇게 해가지고 뭐 모르겠어요.
네,
뭐 러시아급도 아닌데 뭐 북한이 나선다고 해서 뭐 미국 대선에 뭐 트럼프 대통령의 <laughs> 낙선이나 당 <laughs> 재선에 북한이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지만 마음 같으면 뭐 떨어뜨리고 싶기도 할 것 같아.
음, 예,
뭐 지금 그런 것 같아. 그런 판인 것 같아.
음, 네. 어, 북한하고의 관계는 당분간은 계속 그 냉정관계 유지되면서 여러 가지 뉴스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예, 강 박사님 계속 앞으로 좀 분석을 더 해주셔야 될 것 같아서.
아, 그렇죠. 아까 특사 얘기 잠깐만 해봐요.
예, 예, 특사.
그래서 특사 같은 경우는 오히려 지금 같은 경우는 특사 얘기 같은 거 하는 게 더 안 맞아요.
음,
예.
꼴만 사나운가요?
예. 그러니까 꼴맛, 그러니까 우리로서 이제 우리의 진정성, 음, 지금 저 이, 여당 쪽 분들이 이제 원래 강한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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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정성을 끊임없이 눈보라가 쳐도 간다. 어?
예.
뭐 이렇게 저 낭만적인 표현들이 있는데 그 낭만적인 표현도 어제 김여정이 한 방 매겼잖아.
그러니까요.
이상한 소리 하지 말라고. 그런 것들이 보면은 약간 그 의도된 도발인 거예요.
네네네.
그 자꾸 얘기하지만은 대통령 자체를 자꾸 공격하기 위해서 약간 의도된 도발인 거고, 이 상태에서는 그 대북 특사도 받지도 않겠지만 간들 무슨 얘기를 하겠어요.
음, 그렇죠. 예.
사실은 특사가 갈 거였으면 그 전에 갔어야 되는 거예요.
음.
응? 응.
아, 그 전에.
사실은 아니 그럼요.
예.
그 예를 들어 뭐 결과적으로는 좀 저 이상하게 마무리됐습니다만은 칠사 공동성명을 위해서 뭐 이후락 이후락 정보부장이었죠.
예, 예.
비밀리에 갔다 왔잖아. 무슨 무슨 뭐 뭐 저 첩보물 무슨 무슨 뭐 무슨 뭘 뭘 약을 갖고 갔네 어쨌든 이런 말 나오잖아.
예.
사실은 정말로 의지가 있고 할 것 같으면 별 대화가 없더라도 그 사실은 갈 때 그 전에 갔어야죠.
음. 네. 하노이 회담 이후에, 예.
그럼요. 왜냐하면 하노이 회담 음. 이후에 직후에 그 김정은으로서는 오자마자 뭔가를 준비한 게 어떻게 해가지고 저 올 하순에 석 달 만에 시진핑을 평양으로 초청했잖아요. 왔다 갔잖아요. 그리고 이제 시진핑은 많은 얘기를 한 거야. 그때쯤에 이미 이제 그 한반도 정세의 중재자는 중국으로 넘어갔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중재자로서의 역할도 비중도 줄어들고 있고 실제로 남북 대화도 별 진전이 없었고 뭐 우리가 뭐 미국 핑계 대지만 사실은 미국하고는 또 뭘 했겠냐 이거예요.
음. 음.
응? 우리가 지금 보면은 그 안보실 차장 중에 그 김현종 차장 같으면은 뭐 미국 통일이라고 하지만은 협상이고 또 미국에 대해서 약간 좀 이 안티 성향도 좀 있고 그래서 그 사람이 사실은 미국하고 무슨 대화를 했겠냐 이거야.
네. 음.
우리가 트럼프 행정부나 미국 국무부 쪽 관계자들에 대해서 그 남북 문제를 풀기 위해서 무슨 노력을 했는지를 한번 알았으면 좋겠어요.
네, 네.
작년 하, 어, 하반기부터는 사실은 뭐 공수처니 무슨 뭐 선거법이니 정치 이슈에 전부 빠지고 그 국회 저 장관들도 국회 나와서 여당 야당 의원들에 대해서 막 대놓고 면박 주고 싸우고 이랬는데 실제로 강경화 외무부 강경화 외무부 장관이나 그 청와대 안보실 그 관계관들이 의, 어, 정의용 실장을 포함해가지고 작년 이월 이후 최소한 작년 유월 이후에 그 미국에 대해서 남북 문제를 풀기 위해서 무슨 일을 했는지를 한번 좀 그런 게 있나?
음. 음. 그래. 맞아요. 예. 음. 그래요.
업무일지 같은 거 봤으면 좋겠어. 그리고 사실은 특사 계약 같으면은 지금이 아니고 작년 연말이나 올 초에 갔어야 되는 거예요.
<laughs> 예. 예. 그러니까요.
어떻게 보면 코로나 문제 됐을 때 갔었을 때도 방법이야.
그러니까 이 시기, 시기가 우리가 좀 놓친 것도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아까 김여정 일부장, 일부부장의 얘기를 말씀을 하셔서 좀 찾아봤는데 이게 있네요. 지금 말씀하신 것대로 지금의 정세도 분간하지 못하고 타는 불에 기름기 얹는 격으로 우리를 계속 자극하는 어리석은 자들의 언독을 엄격히 통제 관리하면서 자중하는 것이 유익할 거다. 이렇게 우리 또 좀 비꼬네요. 이런 발언을 했구만요.
음, 모욕적이죠.
그러니까요. 자, 이런 그 모욕적인 발언을 대한민국이 지금 듣고 있습니다. 하여튼 근데 지금은 저희가 여기에 같이 경거망동에서 움직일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음, 그 두 가지 차원이죠.
예.
이렇게 저렇게 저 분명히 이제 연락사무소 파괴도 국제법상은 이제 위법한 행위고 우리 재산에 대한 그 뭐라 그래 저거를 우리 재산을 이렇게 그렇지, 그렇죠.
예, 예. 음. 손괴시킨 거고 뭐 해서 예, 예, 예.
손괴시킨 거죠. 그리고 이게 뭐 <laughs> 그런 얘기도 누가 하더라고.
예.
뭐 우리 국내법으로도 보면은 폭발물 폭발물 관리법 위반 <laughs> 혐의도 있다는 건데, 자 그거는 그렇다 치더라도 우리가 사실은 저 건을 가지고 우리가 대응하기 쉽진 않아요.
네. <laughs> 예. 네, 네.
대신에 이제 그 말로 하는, 그다음에 그 정치적, 심리적 차원에서 나오는 거에 대해서는 그냥 어느 정도 선에서 하면 되는 거고, 두 번째는 아마 이런 차원이 아니고 우리 영해, 영공, 영토를 대상으로 한 우리가 충분히 그 대응할 그 법적 그 권리가 있는 그런 도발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하지 않으면 이게 아마 그 어찌 보면은 그 정부의 그 운명과도 저는 관련이 있을지도 모른다.
음. 그렇죠. 네.
이게 사실은 도가 지금 약간 넘어가고 있는 중이거든. 우리 국민들이 사실은 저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 인터넷 댓글 같은 거 보면은 뭐 이상한 댓글 많았어요. 뭐 여전히 뭐 탈북자들이 이상한 사람들이고 니 탈북자들 보고 다시 북한으로 가라 이런 얘기하는 정말 비상식적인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예. 음. 아, 국회에도 있었잖아요. 뭐 받아주니까 왜 그러냐, 뭐 이런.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댓글들하고 그런 말들이 서로 연계 연동되는 거예요.
네.
서로 자극을 주고받는 건데 지금도 그런 얘기를 한다고 하면은 정말 그거는 우리가 이제 인간의 이름으로, 음, 이, 저 사람의 이름으로 정말 그거는 이제 용서하면 안 되는 거고, 이제 적어도 이 시점에서는 북한이 어떤 도를 조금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도가 넘어가는 행위에 대해서도 우리가 우리 정부가 대처를 안 한다, 단호하게 대응을 안 한다, 어?
네. 네. 음. 네. 음.
하다못해 야당에게 하듯이 <laughs> 단호하게 대응을 안 한다.
음.
그거는 정말 국민적인 반감과 저항을 불러일으켰다고 봅니다. 그건 참 냉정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네. 정부가, 어, 도를 넘은 행위는 강력히 응징하시고 대응해 주시길 바라면서 우리가 오늘 그 시사적중 일부 여기서 마칠 건데요. 네, 구독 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저희는 자부합니다. 이게 어떤 진영 논리에 휩쓸리지 않고 정확하게 시사를 좀 꿰뚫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판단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자료와 정보를 드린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계속 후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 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